안녕하세요, 배성훈입니다. 제가 오늘은 제가 진행하는 강의에 오시기 전에 꼭 이것만은 해주십시오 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하거든요. 제가 올해 대학원 졸업을 하다 보니까 여유 시간이 좀 생겼어요. 강의를 그동안 잘 못 해왔기 때문에 좀 더 많이 주선을 하려고 하고 서울이나 부산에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진행하는 강의는 제일 빨리 확인하실 수 있는 방법이 유튜브 채널도 있지만 여기 보시면 인스타그램 피드 상단에 고정을 해둡니다. 그 달에 강의가 있으면 지금도 이제 고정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러 가시면 되겠죠. 가셔서 강의가 있는지 제일 먼저 확인하시고 강의 확인이 되셨다면 거기에 맞는 절차에 따라서 저한테 문자나 카톡 주셔서 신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 찍을 내용은 이제 블로그에 관련된 건데, 제가 진행하는 마케팅 강의, 블로그 강의가 항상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마케팅 강의에 오시기 전에 반드시 이것만은 해 주십시오 하는 내용에 대해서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 겁니다. 지금 블로그에 대해서 좀 어느 정도 이해를 하고 계신 분들이나 혹은 이제 블로그를 한번 써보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블로그가 어떤 식으로 작동이 되어서 검색이 되고 고객이 유입되는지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를 하고 계실 거예요. 근데 다만 아직까지 블로그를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으신 분이나 마케팅에 대한 강의를 들어본 적이 없으신 분들은 막연히 그런 생각을 많이 하세요. 지금 인스타그램이 훨씬 더 활성화가 많이 되어 있고 챗GPT 같은 수단들이 있는데 지금 이제 블로그를 시작을 해서 영업적으로 어떻게 좀 유익하게 활용을 할 수 있을까, 거기에 대한 의문을 많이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마케팅 강의할 때 블로그 기초 강의가 들어있는 것을 보고, 와, 제가 블로그 할 수 있을까요? 제가 뭘 준비해서 가야 될까요? 뭐 노트북이 필요한가요? 그 자리에서 글 써보나요? 저는 글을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서 못 따라갈 것 같은데, 예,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런 걱정하지 마시고 전혀 블로그를 써보지 않으신 상태에서 제 강의를 오셔도 충분히 쓸 수 있게 가장 기초적인 강의를 해드립니다. 근데 제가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제 강의에 오셔서 블로그 강의를 듣고 가셔서 하시는 것보다 오시기 전에 틀려도 좋으니까 틀린 방식으로 블로그 글을 써보셨으면 해서 영상을 찍습니다. 지금 그 블로그에 접속을 하셔가지고 제목을 달고 내용에다가 무엇이든 좋습니다. 맛집을 하셔도 좋고 여행 가신 내용들, 뭐 나의 일기처럼 쓰셔도 좋고, 지금 샵에 제품들이 있다면 내가 제일 자신 있게 설명할 수 있는 제품을 가져다가 그 제품의 사진을 찍고 제목을 달고 그 제품에 대해서 내용을 써보시는 거예요. 얘는 틀려도 좋습니다. 정말 내가 지금 그냥 아는 방식대로, 모르면 모르는 대로, 알면 아는 대로 그냥 쓰시는 거예요. 이걸 한 번만이라도 써보시고 오신 분들은 제 블로그 강의의 이해력이 두세 배는 더 높아질 겁니다. 그래서 써보시고 이건 잘못된 거고 이건 잘된 거라는 예시를 보여드리거든요. 이걸 보시면 아, 내가 썼던 글이 이 부분은 잘 썼고 이 부분은 잘못 썼구나, 앞으로 이렇게 쓰면 안 되겠구나라는 게 정리가 확실히 되실 거예요. 여기서 좀 더 나아가서 효과를 훨씬 더 많이 보고 싶다 하시면 포스팅을 5개 정도를 써보는 겁니다. 그래서 5개가 되게 어떻게 쓰지 막연하시지만 인스타그램에 글 쓰는 방식이랑 똑같아요. 사진 올리시고 거기다 설명 적으시고 사진 올리시고 설명 적으시고 이렇게 해서 사진 한 5장에서 7장 정도 올리시고 거기에 상응하는 어떤 내용들을 써 나가시면 돼요. 뭐 예를 들어서 토너가 있어요. 토너를 수더 토너라고 가정을 하면 상태, 수더 토너, 에스테틱에서 사용한 후기 등으로 올리시고 제품에 대한 어떤 특성들이 있죠. 거품 용기를 이용해서 쓸 수도 있고 그냥 바를 수도 있고 아니면 토너 패드를 이용해서 바를 수도 있고 그런 것들에 대한 내용을 쭉 적으시면서 제가 에스테틱 원장으로서 고객한테 이 제품을 권해봤더니 이런 이런 후기가 있었어요. 고객들은 이렇게 반응을 했습니다. 그런 내용에 대해서 한번 쭉 적어보시는 겁니다. 가장 초보적인 실력으로 적으시는 거예요. 그냥 틀려도 좋습니다. 오히려 많이 틀려보신 분들이 나중에 방향을 잡기에 훨씬 더 수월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 강의를 오기 전에 반드시 블로그를 써보시고 오시면 확실히 효과적입니다. 여기에서 조금 더 제 욕심을 이제 보탠다면 챗GPT를 활용을 하셔서 우리 샵을 검색을 해보신다든지 혹은 지금 수더 토너에 대해서 네가 알고 있는 내용에 대해서 정리해줘 이렇게 해서 그 내용을 한번 보신다든지 그런 식으로 활용을 한번 해보시고 오시면 훨씬 더 이 강의가 풍성해질 겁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항상 제가 진행하는 강의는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싶으시면 인스타그램 가셔서 상단 고정 피드를 클릭을 하시면 늘 강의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케팅 강의 오시는 분들 블로그 꼭 한번 써보시고 오시면 제가 장담을 하겠습니다. 정말 더 자신감이 많이 생기고 이해가 쏙쏙 되실 겁니다. 저는 앞으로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